오늘 변경점? 일단 물약이 바뀌었어요. 올로스의 결의라고 해서 이 물약을 사용하게 되면 생명력 회복이 가오로 추가됩니다. 이 가오라는 거는 지금 생명력이 있고 에너지 보호막이 있죠. 에너지 보호막 위에 피해를 받았을 때 막아주는 그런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거 보시면 수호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너지 보호막보다 먼저 피해를 받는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오늘 물약을 생존 때문에 바꿨고요. 그리고 투구, 오늘 방송 켜자마자 하나를 새로 샀습니다. 제 거 있는 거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하나를 새로 사가지고 그걸 때렸는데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붙은 거를 쓰고 제가 끼고 있던 거 하나짜리 타락 안 된 거 그거는 그대로 7디바인에 다시 팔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운이 좋아가지고 투구는 변경이 돼가지고 이제 경험치 2개로 박아줬고요. 장갑은 실패했죠. 네, 다른 부분은 아이템적으로는 똑같고요. 그리고 패시브 요 부분이 추가가 됐습니다. 어제는 이제 여기를 찍어 놨었는데 요거를 빼가지고 여기 신비한 태세까지만 찍어가지고 생명력이 최대일 때 기절한계치를 좀 줄여줬었어요. 그랬는데 아래쪽에서 포인트를 조금 더 빼왔습니다. 이제 뭐 여기라든 촉매 쪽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있는 그 공격 피해 이런 부분 조금씩 조금씩 빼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뺐어요. 여기 회피하고 튕겨내기 평점 이런 것들 조금 빼가지고 여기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생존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신비한 태세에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내려줬고, 그리고 이동속도 여기 2포인트 더 추가했어요. 이동속도 추가해줬고, 패시브에서는 그 정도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 슬롯을 1번이랑 2번이랑 이번에 변경을 했는데 어제 시청자분께서 이 수호하는 물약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주셨어요. 마나 물약을 사용하면은 저주가 제거가 됩니다. 제가 저주를 맞았을 때 마나 물약을 먹게 되면은 저주가 풀리는 거죠. 근데 이거를 사용하고는 싶은데 포인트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무기 세트 1번이랑 2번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기 세트 1번일 때는 지금 이제 평소에 사냥하고 다닐 때고요. 그때는 무기 슬롯 1번을 사용해서 평소하고 똑같이 여기를 찍어주고요. 무기 슬롯 2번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가 빠지고 여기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수호하는 물약 발동이 되면서 이렇게 물약을 먹게 되면은 저주가 풀립니다. 방금 전에 저주 풀리는 거는 보여드렸었고요. 또 걸렸어. 풀렸죠? 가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하시려면 일단 기본 포인트를 그 도리아네한테 가셔가지고 다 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다 빼고 그 다음에 1번을 찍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채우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2번을 찍으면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포인트가 거기 들어옵니다. 그래서 찍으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찍으시면 되고, 그리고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되는데 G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얼음촉 화살을 저는 추가를 했어요. 그리고 옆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여기에서 2번 슬롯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 1번을 체크를 푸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스킬들은 이제 2번을 다 빼주는 거예요. 여기는 2번을 다 빼주는 거죠. 다른 스킬들은 2번 다 빼주고, 이런 버프 스킬은 상관없습니다. 버프 스킬은 둘 다 체크를 해 놓고요.
이런 액티브 스킬들만 2번을 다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번개화살, 피뢰침, 회오리사격, 연발사격 쓸 때는 다 1번 무기로 사용을 하겠죠. 근데 얼음촉 화살을 사용할 때만 2번 무기로 변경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평소에 사냥할 때는 1번으로 해가지고, 평소에 사냥할 때는 1번으로 해가지고 계속 사냥을 하겠죠. 근데 저주를 딱 맞았어요. 그때는 R 버튼을 누르면 이제 얼음촉 화살 2번 슬롯으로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2번을 먹으면은 저주가 풀리는 거죠. 다시 그냥 번개화살이나 다른 스킬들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패시브가 다시 자동으로 변경이 되죠. 근데 저주 걸렸을 때 R을 누르면은 다시 이쪽으로 2번 세트로 변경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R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쓰던 전도성 징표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자꾸 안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킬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데미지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전도성의 징표를 사용하지 않아도 보스도 좀 잘 잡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주를 없애는 그런 메커니즘을 하나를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슬롯이 없어요. 더 이상 쓸 수 있는 슬롯이 없어가지고 저걸 뺀 거고, 여기 만약에 슬롯이 하나 있으면 반지 중에서 그 무보석 반지 있죠? 홈 뚫린 거, 그걸 사용하시면 여기 슬롯이 하나 남으니까 거기에다 넣어가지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메커니즘 추가됐고, 다른 거는 변경사항이 없죠? 다른 건 변경사항이 없습니다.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레벨은 97, 오늘 경험치 한 절반 조금 넘게 올렸습니다. 능력치는 요런 느낌이고, 회피 55, 저항도 요런 느낌이고요. 회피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 지금 swap되어 있는 무기가 전에 쓰던 건데 이거는 뭐 그냥 대충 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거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뀐 게 없습니다. 목걸이는 전기 증포 할당 쓰고 있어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올로스 오늘 바꾼 거. swap 무기는 요거, 반대쪽은 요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jewel도 바뀐 게 jewel 하나 바뀌었다. Jewel 하나 바뀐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바뀌었습니다. 이거 시청자분이 오늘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그 문의가 이거였습니다. 카오스 피해, 이게 딜 증가에 도움이 되냐 하셔가지고 네, 딜 증가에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랬는데 이제 보니까는 매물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변경했습니다. 그러니까 번개 피해하고 다른 원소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을 잘못한 거였어요. 제가 이제 원소 쪽으로 돌리고 있다 보니까 번개나 화염이나 냉기 쪽으로 하면은 데미지가 확실히 많이 오르겠죠.
근데 요거는 카오스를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게 카오스가 지금 10 divine 정도 하고, 그러니까 번개 카오스 두 개 유효비 10 divine 정도 하고, 번개랑 화염이나 번개랑 냉기는 거의 20 divine 가까이 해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제가 바꿀 수 있는 선에서는 가성비로다가 상당히 좋게 바꿨습니다. 덕분에 너무 감사드리고, 냉기저항 최대치를 못 봤었는데 이것도 있었네요. 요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주월 야무지게 변경했고, 요거는 제가 원거리를 한번 써봤는데 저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근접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Gem 같은 경우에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Skill gem. 제가 옆에다가 텍스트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 지금 번개화살하고 이 피뢰침 두 개는 지금 타락에 성공을 했습니다. 요거 타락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타락시키는 방법, 그거는 제가 쇼츠로 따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19짜리를 오음을 뚫어서 퀄작을 해가지고 거기에 타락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성공을 하게 되면 위에 있는 레벨은 19고 밑에 타락으로 인한 레벨 플러스 1이라고 생겨요. 거기에다가 20짜리를 더 빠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19짜리가 20짜리가 되면서 밑에 타락은 그대로 남으면서 21레벨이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쇼츠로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고, 라이브 오시면 라이브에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착용해가지고 20까지 레벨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이제 20짜리로 작업을 하시면 너무 비싸니까 19짜리에다가 작업을 해가지고 20으로 그냥 확정적으로 올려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는 지금 성공을 했고, 얘까지 성공을 해야 되는데 얘는 오늘 이제 영상 요거 따고 나서 마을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똑같으니까 얼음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연발 사격하고 똑같이 세팅을 했으니까 그것도 텍스트로 같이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샤.
Storming arrow. Barely broke a sweat.
와, 오늘 에어컨 처음 켰다. 방금 처음 켰어요. 와, 날이 그래도 꽤나. 딜러님 보고 crafting 하다가 망해가지고 재조합했는데 성공했음. 와, 끝까지 방송을 보셔서 성공한 겁니다. 네. 중간에 이런 쓰레기 같은 CriticalDealer 이랬으면 안 썼을 거야. 네. 축하드립니다. 성공했네.
If it's locked, it must be worth something.
딜러님 build 어디서 볼 수 있나요?
You there, local, come.
채팅창에 느낌표 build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You are finished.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어디가?
I need more mana.
<laughs> 자꾸 나 여기 있는데 자꾸 위로 막 뛰어가고 있어. 깜짝 놀랬잖아 임마. 특수싸게 여기서도 나오네요. 대박. 이야, 레전드.
Rather not break my back.